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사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오픈 형태의 코드리스 이어폰 비아 엠투라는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 이 제품의 충전 cradle이 상당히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의 경우는 금일 기준 사만 삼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이 제품을 이 주간 사용을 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 바로 페어링 성능인데, 이 제품의 경우는 cradle 덮개를 여는 순간 페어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사용을 해봤던 코드리스 싹 다 합쳐도 페어링 속도는 가장 빨라요. 여기에 버스나 지하철, 사람이 많은 곳에서 사용을 했지만 아직까지 단 한 번도 끊어지는 현상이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가격 대비 페어링 성능은 상당히 훌륭하죠. 이 제품의 경우는 일 회 완충으로 일곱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고, 충전 cradle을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최대 스물여덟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물리 버튼 방식은 아니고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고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을 할 때 싱크가 밀리는 현상은 거의 발생되지 않아요. Cradle 외관을 보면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반세모 재질을 만지는 듯한 부드러운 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손으로 잡았을 때에 미끌리는 현상은 거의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으로는 유에스비 씨 타입의 충전 케이블 연결 단자가 있어요. 안쪽으로는 배터리 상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엘이디 표시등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어폰 유닛 수납 부분과 cradle 덮개 부분에는 마그네틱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어폰 유닛의 경우는 적당한 크기의 메탈 느낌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그러나 메탈 소재는 아니에요. 착용감의 경우는 오픈형 제품에서는 나름 괜찮은 착용감 보여주고 있지만, 그러나 커널형을 주로 사용하셨던 분들에게는 반 걸쳐있는 듯한 오픈형 특유의 이런 착용감이 맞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반드시 참고하셔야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일상생활, 뭐 버스나 지하철, 카페 등에서 사용하는 거는 문제가 없지만 활동량이 많은 운동하면서 착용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을게요. 왜? 이어폰이 쉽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제품의 사운드 퀄리티는 과연 어떨까요? 가장 먼저 음색적인 부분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면, 참고로 음색은 좋고 나쁨이 없겠죠. 이 제품의 경우는 중저음 위주의 부드러운 사운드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오픈형 제품들은 저음역대가 빠지는 듯한 이런 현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감안해서 그런지 저음이 조금 과하게 걸리고 있어요. 그러나 음질적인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중저음 위주의 부드러운 사운드라고는 해도 어떤 제품은 깨끗하면서도 선명하게 들리는가 하면 또 어떤 제품은 상당히 답답하게 들리는데, 이 제품이 조금 답답하게 들려요. 악기 하나하나 구분하기 조금 어렵고 다양한 악기가 등장을 하면 서로 뭉개지는 현상도 조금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보컬 음색이 악기에 묻혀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답답한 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해상력은 별 다섯 개 중에 두 개 정도 줄 수 있고, 공간감도 조금 아쉽기 때문에 별 다섯 개 중에 두 개 정도 줄 수 있겠죠.
지금은 통화품질 테스트 하려고 제가 야외에 나왔고요. 제 뒤로 도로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시끄러운 곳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야외에서 통화하실 때 통화품질 어느 정도 나와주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이렇게 해서 비아 컴퍼니에서 출시한 비아 M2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 최근에 이, 삼만 원대에서 사운드 퀄리티, 통화 품질, 성능까지 두루 갖춘 정말 괴물 같은 제품 몇 가지가 출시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 제품이 조금 밀리는 감이 있기는 하지 절대로 가격 대비 나쁜 제품이 아니에요. 경쟁력에서 살짝 아쉬울 뿐이죠. 저희 영상 참고하셔서 이 제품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파란만장 로고 클릭을 해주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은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